네, 일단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벌써 시간이 3시가 넘어가고 있어요. 한 4시간 이상 소요가 된 것 같은데요. 고객님 같은 경우는 3년 전에 저희한테 차량을 구매하셨었고, 시간이 굉장히 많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또 저희 구해줘카즈에 연락을 주시고 방문까지 해주셨잖아요.
네.
좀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3년 전에 구입하게 된 차가 아무 말썽 없이 잘 차고 다녔는데 사고가 나서 이번에 오게 됐는데 뭐 이번에도 좀 운이 좋은 건지 차를 여러 대 안 봤는데 괜찮은 게 저희가 원하는 차가 나와서 좋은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네. 음, 네네. 음. 아, 다행입니다.
네.
사고로 인해서 차량을 전손까지 또 해야 되는 상황이었었고, 크게 몸이 안 다치셨다고 하셔가지고 저희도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고, 또 3년 전에 구매하셨던 타도 그동안에 잘 타셨다고 얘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도 사실 걱정이 많았어요.
네.
왜냐면 원하셨던 차들이 좀 많지가 않아가지고 좀 이것저것 <laughs> 여러 대의 차종을 좀 상담을 통해서 보긴 했었는데, 그래도 오늘 두 번째 차량 보면서 3년 전의 기억을 한번 더듬어 본다면 차량 보는 과정들은 어떠셨는지 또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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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자격증을 취득하셨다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전보다 좀 더 전문적으로 느껴졌고 좀 더 자세히 봐주셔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네.
아, 다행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시운전도 해보고 또 공업소 점검도 해보고 여러 가지 방면으로 차량 테스트를 해봤을 때 또 앞으로 타시는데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저희도 기분 좋게 출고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네, 네,
이번 차 같은 경우는 정말 사고 없이 정말 안전하게 잘 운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 구해줘카즈를 잊지 않고 또 재방문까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만약에 주변에 중고차를 구매한다고 하면 또 저희 구해줘카즈 소개시켜줄 만한 업체인지 한 번 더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네.
아, 저한테 물어보거나 한다면 찾는 사람이 있으면 소개해 주고 싶습니다.
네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또 궁금한 거 있으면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다 도와드릴 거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이 영상을 보실 또 시청자분들이 계실 텐데 그분들께 오늘 느끼신 소감을 좀 간단하게 한마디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냥 원하시는 차만 좀 정해서 본인 예산 잘 정해서 오시면 가능한 차 중에서 제일 좋은 차 골라주시니까 뭐 믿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중고차는
구해줘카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의 기준을 바꾸다 구해줘 카즈
중고차의 기준을 바꾸다 구해줘 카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대표 김형조.
손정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3년 전에 차량 구매하셨던 분께서 지금 연락을 주셔서 방문하고 계신데요. 안타깝게 차량 사고로 인해 지금 전손 처리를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정말 천만다행인 게 다치지는 않으셔가지고 이렇게 다시 한번 중고차 구매를 위해 저희 구해줘카즈에 연락을 주셨습니다.
맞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지금 여러 차종을 좀 고민 중이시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고객님 만나 뵙고 차량 선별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 구해줘카즈에서는 차량 선별뿐만이 아니라 사고 유무 확인, 시운전, 그리고 공업소 점검 이후에 차량을 출고하고 있으니까 중고차 필요하신 분들 저희 편안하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진짜 오랜만에 뵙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차량 선별 이후에 첫 번째 차량을 보러 왔는데, 이 차량은 바로 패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헤드라이트가 경환상이 다 왔는데요. 그래서 지금 완전 다 뿌옇게 보이기도 하고, 반대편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누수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안개등이 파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상 찍혀 있는 데도 많고, 이렇게 돌팀이 굉장히 많고, 심지어 유리에는 돌방이 아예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살짝의 크랙이 보이고, 그래서 이 차량은 저희가 고객님께 추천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패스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 차량이 이제 두 번째 보실 차량인데요. 이 차량 스펙 먼저 한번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BMW 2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5년에 최초 등록된 16년형 차량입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10만 800km가량 주행을 했고, 일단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나오긴 했었는데 실제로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 맞는지 한번 외관부터 실내까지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로 이제 헤드라이트 먼저 볼 거예요. 저희가 첫 번째 차 보고 왔을 때는 약간 누수도 있었고 이 플라스틱이 다 터져가지고 약간 반짝반짝 그랬었잖아요. 얘는 지금 보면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뭐 클리어층이 벗겨져 있는 느낌도 전혀 보이진 않고요. 그 다음에 변색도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헤드라이트 상태는 굉장히 양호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단차도 양호합니다. 거의 없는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트레드가 좋아요. 이 정도면은 50% 이상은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는 많이 남았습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한 70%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테일 램프도 보시면은 어디 스키 차거나 어디 깨져 있거나 크랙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괜찮고, 그리고 반대편 쪽 마찬가지로 어디 깨져 있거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일단 외관 상태는 이 정도면은 그래도 정말 괜찮은 정도의 컨디션이 아닐까 라고 생각이 들고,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본네트는 간단합니다. 볼트 풀림으로 체크를 하고요. 반대편 쪽도 마찬가지로 볼트 풀렸던 흔적은 전혀 없고, 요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 스티커 없으면 그냥 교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실링, 순정 실링이 맞는지 아닌지 확인하는 건데, 손톱으로 눌렀을 때 톡톡톡 터지거나 이게 없으면은 일단은 싸제 실링이에요. 근데 전혀 그런 흔적이 없고, 끝면 요렇게 한번 잠깐 만져보시겠어요?
부드럽네.
네, 여기가 만약 까칠까칠한 느낌이 있다라고 하면 판금 도장 들어간 거예요. 전혀 판금 도장한 흔적도 보이진 않습니다. 휀다 쪽은 이 안에 볼트를 보는 거거든요. 이 안에 볼트 보이세요?
네.
네, 깨끗하죠. 풀렸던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쪽도 볼트 풀렸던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양쪽 휀다도 교환이 없다고 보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1차적으로 제가 위에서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는 아까 체크를 했는데 누유가 보이진 않더라고요. 위쪽에서도 뭐 크게 보여지는 누유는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한번 띄워서 한번 더 보긴 해야 돼요. 엔진 오일은 양은 충분히 있는 것 같고요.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슬러지 라고 해서 딱쟁이 같은 게 붙어 있으면 슬러지가 있는 거고, 엔진 오일이나 이런 거 관리 안 하고 탄 차예요. 근데 전혀 그런 게 보이지 않고, 여기 머리 넣어서 한번 보시면은 오일만 묻어 있지 어디 뭐 딱쟁이 같이 슬러지는 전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엔진 오일 상태는 그래도 관리를 하면서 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냉각수 보시면 색깔 괜찮죠?
네. 네.
양도 충분히 있는 거고 색상도 괜찮습니다. 이게 브레이크 오일이에요.
네.
색상 굉장히 맑고 투명하죠?
네.
네, 양도 충분히 있습니다. 나머지는 큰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앞쪽에서 봤을 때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볼트로 다 체크를 하거든요. 근데 전혀 볼트 풀렸던 흔적은 없습니다. 반대편 쪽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고, 실링도 다 순정 실링 마감재가 맞고요. 끝면도 판금 도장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괜찮네요. 그래서 트렁크도 교환이 없는 차량이 맞고요. 여기 보시면은 전혀 사고 수리했던 흔적이나 아니면은 뭐 물때, 흙먼지 이런 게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뭐 침수나 아니면 사고 수리 흔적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이 이제 리어 패널이라고 부르는데, 수리를 하게 되면 이쪽에서 다 이음새에서 잘라서 붙이게 돼 있어요.
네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리했던 흔적들은 전혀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리어 패널도 깨끗하다고 보시면 돼요. 뒤쪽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이게 쿼터 패널. 요거는 이제 차량 붙어 있다 보니까 얘를 교체하려면 무조건 차를 잘라서 붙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고 수리 흔적이 남겠죠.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방법이 요게 동그랗게 스파너 자국들, 요게 잘 살아 있는지, 그 다음에 실링. 이 실링이 되게 중요해요. 실링이 없거나 여기가 뭐 이만큼이 갈아낸 흔적이 있다, 그러면 무조건 잘라서 붙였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전혀 그런 흔적이 없고, 반대편이랑 비교해봐도 별반 다를 게 없죠. 더 자세하게 한 번 더 볼 수 있는 방법은 여기를 열어서 보는 거예요. 수리한 차들은 잘라서 절단해서 붙여야 되기 때문에 이제 커팅한 흔적이 남게 돼 있고 도색하고 용접하고 이런 흔적들이 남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전혀 그런 흔적은 없고 쿼터 패널도 교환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차량은 뒤쪽까지 보시더라도 전혀 교환이 없는 차량이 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내로 넘어갈게요.
출력을 올려서 엔진 소음이라던가 엔진 상태, 그 다음에 미션 상태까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한번 출력 올려볼게요. 엔진 소리 괜찮습니다. 출력도 잘 올라가고 떨어질 때 보면은 일정하게 잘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나서 뭐 진동이 심해진다거나 이런 느낌들도 전혀 없기 때문에 지금 엔진 상태는 괜찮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고요. 미션 상태 한번 볼게요. 후진, 그 다음에 중립, 그 다음에 드라이브. 미션 들어가는 느낌 외에는 지금 뭐 이렇게 빠르게 움직여봐도 뒤늦게 충격이 따라오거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뭐 미션 상태나 엔진 상태는 정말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괜찮게 잘 관리를 했던 것 같아요. 10만 킬로를 탄 차인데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한 것 같아요. 좀 어떠세요? 저희가 일단은 시운전 하기 전에 볼 수 있는 내용들은 좀 다 본 거거든요.
네. 차가 깨끗하고 엔진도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차량 전반적으로 뭐 실내외관 상태, 뭐 엔진 미션 상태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충분히 시운전을 해봐도 될 정도의 컨디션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의 곁에 서서 너의 선택을 응원할게. 구해줘카즈와 함께하는 순간 네가 원하는 차를 찾아줄게. 신뢰와 열정으로 너를 지켜줄게. 중고차 구해줘카즈.